기업들이 직원들의 변화를 이끌어내는 데 실패하는 원인을 분석하는 과정에서 상징적 행동의 중요성이 드러났습니다. 효과적인 리더들은 이러한 상징적 행동을 통해 직원들에게 핵심 메시지를 전달하고 그들을 변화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러한 전략이 어떻게 작동하는지와 실제로 이 전략을 적용한 사례들이 어떻게 변화를 가져왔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북한의 남극에서 27명의 팀을 이끌고 남극점 정복에 도전했던 어니스트 세클턴은 팀워크의 중요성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남극에서는 팀원 간 분열이 치명적이었기 때문입니다. 세클턴은 팀 내 단합을 강조하였지만 이것만으로는 충분치 않았습니다. 그는 팀원들을 모아 우리는 한 배를 탄 동지들입니다 라는 말을 했고 그 말을 강조하기 위해 자신의 머리를 삭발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팀원들에게 강한 메시지를 전달했고 결국 모든 팀원이 그의 마음을 이해하고 삭발에 동참했습니다. 이 행동을 통해 그들은 강한 동지애를 공유하게 되었고 이후에는 개인적인 행동을 하거나 싸우는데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았습니다. 국내 의류업체 이랜드의 최종현 대표는 상품의 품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비슷한 전략을 취했습니다. 자사 제품의 결함을 발견한 그는 담당 직원에게 문제가 된 코트를 회수하게 하였고 직원 200여 명을 모두 모아 코트를 싹둑싹둑 잘라내었습니다. 이후 직원들에게 널려있는 코트를 모두 자르게 하였습니다. 이 행동을 통해 직원들은 그들이 만든 제품에 대한 책임감을 느끼게 되었고 이랜드는 중국에서 진정한 명품의 대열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상징적 행동은 단순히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 이상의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직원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리더들은 이러한 전략을 적절히 활용하여 직원들의 행동을 바꾸고 그 결과 회사의 성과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례들을 통해 우리는 리더가 되어 변화를 이끌어내는 방법에 대해 배울 수 있습니다.